오늘은 수원대학교 상담심리교육대학원을 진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 와이피 멘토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전문상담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심리상담 관련 전공의 사 년제 학사학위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학력 미달이거나 비전공자의 경우라면 대학 진학을 해야 하나? 아니, 필요 없어요. 어디에나 방법은 존재합니다. 바로 학점은행제라는 교육제도를 하는 것. 이게 뭐냐고 하셨나요? 대학교 과정을 대체할 수 있는 것. 그것도 온라인으로만. 단기간에 취득하자. 저렴하게 취득하자. 당신의 도전을 실현시킬 저 와이피 멘토와 함께 말이죠. 친절한 일 대일 상담부터 학생별 상황에 따른 맞춤 플랜으로 일 대일 전문 코칭까지도 해드립니다. Just do it. 오직 에듀퍼펙트 와이피 멘토에게만. 지금 바로 상담을 받고자 하시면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지금까지 에듀퍼펙트 와이피 멘토였습니다.